오! 진짜 물었다. 와, 진짜 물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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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, 뭐야. 오, 씨. 진짜 농어 잡았네? 인생 첫 농어. 와, 진짜 되겠는데, 이거? 와, 살벌합니다. 아니, 입질이 뭐 버벅 하는 게 없어가지고. 와, 씨. 일단 한 마리 잡았고요. 아, 나 솔직히 바람 때문에 못 잡을 줄 알았어요. 근데 또 인생 첫 농어를 나무섬에서 잡아봅니다. 한 7자 조금 안 돼 보이던데 그래도 손맛은. 우와, 딸려온다. 아이, 딸려온다. 오, 오. 히트. 우와. 오, 오, 딸려온다. 뭐야? 뭐야? 응? 왕사비 올라온다고? 응?